전화 안 받네.
밤양갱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어디 가는 덴?
갈래? 양갱아? 놀러? 갈 수 있겠어? 다마스 타고 가야 되는데.
잘 가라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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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<laughs>
아니 방송 공지하려다가 여행 간다 해서 오 하고 왔더니 다마스가 뭔 말이야.
두 돈 반이면 무조건 다마스지. 사람 없으면 연락하라고? 조개구이 사준다, 사주냐, 사주냐고? 우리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조합 한번 만들어 볼까 오늘? 진짜 개 즉흥 조합 한번 만들어 보자. 어떤데? 오케이 알았어.
오케이, 고, 좋아.
아, 일곱 시? 네. 오케이 알겠습니다. 네. 아이고 어서오세요 형님.
님께서는 왜 마술을 굳이 하셔가지고 여자 꼬시려고요.
음.
쓸 수 있는 데가 체면 보는 남을 것 같아가지고.
와! 아! 아 깜짝이야. 와, 언제 왔어?
나 여기 숨어 있었어. 화장 좀 하고 있을게.
엄청 빨리 왔네. 개 리얼 즉흥여행. 그래서 저희가 모인 이유 뭡니까? 조개구이 먹으러 가야죠. 예. 바다 보러 가시죠. 나는 와봐야 최근에 애들 한두 명 올 줄 알았거든? 근데 양갱이 갑자기 전자냐고 마스맨 형님 채팅 치고 있어.
아, 진짜?
갖고 가자.
동영이 동영이 응원하다가.
<laughs> 저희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신선조합 즉흥 밤양갱, 온다옹, 마술맨. 우리 팀 이름 뭘로 할래? 조개구이 팟이래. 조구즈로 가자. 조구즈.
감사합니다.
다홍이 너무 밝은 거 아니에요?
아, 다홍 언니 너무 아니 이 정도
<laughs> 귀신 아니야? 앞이 안 보여요.
것 같아요.
진짜 제 눈앞에 조명이 있어요.
그러니까
진짜 눈 바로 앞에.
자리를 옮길까요? 그럼 제가 앞에.
아니요, 괜찮아요.
아니요? 왜요?
너무 야! 너무 구렁이야?
<laughs> 노래방.
야, 씨.
아, 영종도 한 시간이면 가네.
최고.
영종도로 갈게요.
화면 전환 뿅!
갑시다 갑시다. 바다 한번 보고 갑시다.
와, 너무 번화가다.
근데 이거 약간 그런 느낌이다.
뭐?
대학교 복학생 오빠가 후배들 데리고 갑자기 느닷없이 야 바다 갈래?
선배.
<laughs> 이래가지고 온 느낌이다. 우와 뭐야?
와, 바이킹 재밌겠다. 우리 바이킹 타러 가자.
야 저쪽 가보자. 저쪽 가보자.
애기 바이킹.
못 타요.
그래요?
유일하게 타시는 거예요, 회전목마. 저번에 경주가 죽을 뻔했어요, 그래가지고.
어?
에이가 에? 영종도 유명한데 아, 얘 맛집 많다.
아, 선배, 선배, 입냄새 나요.
뭐라고요?
선배.
나.
어, 멋있게 나간다.
어디? 어, 한곡 해줘.
내가?
어.
어.
내가?
아 이거 탱크 뭐야? 어, 여기 왜 탱크 있는 거야? 아 이거 그거다. 폭죽 폭죽할 때 쓰는 건가 보다.
아,
와 공짜 불꽃놀이.
와, 불꽃 냄새 난다.
아니 여기 야경 너무 이쁘다. 네, 불법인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네. 와 근데 이 세 명 약간 그 느낌이다. 뒤 실루엣 온다홍이랑 마술맨 형 진짜 좋다.
저 왜 배제하세요? 어, 어떡해, 가족 사진 불러.
근데 그 그
어, 어떡해.
마술 버스킹 가능한가요?
관심 많아요?
여기서요?
<laughs> 밤양갱 가능?
카드 조금해서 안 볼 것 같은데. 어, 가능?
얼마 주실 건데?
<laughs>
총 몇 개 쏘실 건데요?
아, 근데 진짜 미션이면 할 수.
와, 갱 육백 개면은 버스킹 하냐는데?
하지. 형, 육백 개면 하지.
어?
근데 나 저분 못 이길 것 같은데? 무서워. 만약에 우리가 무거워서 한 바퀴 돌면 어떡해?
어. 어, 이거 한 바퀴 돌았으면 좋겠다. 아, 얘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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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언니. 어! 어, 잠시만요.
오!
잠시만. 너무 높은데?
오!
어?
아, 잠시만요. 언니 심장 떨어질 것 같아. 와! 심장 떨어질 것 같아. 와, 잠깐만. 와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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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무서워. 아저씨, 그만하세요.
아, 진짜 오바가 아니라 안전바가 아니어가지고 엉덩이가 계속 들려요, 하늘로.
이주씨가 이겼어요. 저.
아니, 버스킹 보던 사람들이 다 쳐다봤어.
와.
저거 탄핵이들 이만한데 둘이서 소리 질러.
엉덩이. 아.
아니 아니 야, 근데 버스킹 해준다. 버스킹 go?
어떻게 육백 개 주실 거예요?
저분 끝나면은 개멋있게 가서 신청해봐요.
내가요?
어. 이 사람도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 괜찮나요 혹시? 아, 가자 밤양갱 가자. 밤양갱 예 가라.
한혜정 아이유. 가는데?
좋아요.
<laughs>
와, 우는 거 아니야?
아, 그림 미쳤다.
약간 진짜 예쁘네.
이거 다리랑 같이 해줘, 발 옆.
옆에 다리랑.
처음 그날 수년 전에 그제 그리고 오늘도 끔찍하게 똑같은 운명이야. 그곳으로 가자. 가지 말아라, 가지 말아라. 여기가 우리의 나라기네. 처음이 오거든 그곳으로 가자. 감사합니다.
아!
도망가요. 도망가요. 도망가요.
도망가자 부르고 싶으시다고요?
아니 마이크를 좀 가까이 대지.
짜!
아니 우리 빨리 밥 먹읍시다. 조개구이 먹으러 갑시다.
아, 좋아요.
가요.
예. 아니 근데 아니 야 영종도 너무 좋다.
너무 좋아.
아니 이럴 줄 몰랐거든. 나 사실 좀 아 그냥 사람 좀 있고 그냥 횡한 느낌인 줄 알아 이거 같았거든.
오. 어, 나도, 나도, 나도.
네네. 아 네네. 제가
잘 먹겠습니다. 맛있어.
아, 육수.
와, 진짜 맛있다.
이제 저기 바다 한번 보고 갑시다. 아, 오늘 즉흥 은근 성공적. 오늘 진짜 그 여름 여름 감성이었다 진짜 오늘.
버스킹 구경하는 거 봤을 때 완전 영화 영화였어요, 진짜.
맞아.
아, 그래요? 와, 근데 술맨 형은 진짜 개 잘생기셨다 진짜.
네?
와, 진짜 잘생겼어. 전형적인 인스타 잘생긴 남자.
어. 훈남상, 몬스터 훈남상.
어.
근데 저 궁금한 거 있어요.
네.
마술 시작하게 된 계기가 여자 꼬시려고 하신.
네. 아, 네. 진짜 진심으로.
<laughs>
제 인기가 너무 없었어가지고.
아이, 거짓말.
어어.
아!
근데 무슨 비눗방울을 다 흘리면서 찾았어?
<laughs> 어, 어, 풍선만 해.
그러니까요. 헉, 이거였네.
전형적인 부는 애, 따라다니는 애.
우와. 좋다.
오.
오, <laughs> 진짜 개 잘하네 오늘.
오.
<laughs> 미친. 우리 자주 뭉치자. 즉흥 좋다 이 멤버. 마술맨 형님이랑 양갱이랑 다 데려다 주고 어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너 데려다 줄 수 있어? 너무 오래.
일단은 여러분들 여기서 그러면은 마무리하고 즉흥 감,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안녕 갈게요. 쓰리 투.